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남자입니다. 요즘 스트리밍이나 유튜브를 보게 되면 이러한 버추얼 캐릭터, 흔히 버튜버라고 불리는 캐릭터들을 자주 볼 수 있죠. 이러한 캐릭터는 공간적인 제약이 없기 때문에 어떤 장소에서든 방송을 진행할 수 있고 얼굴을 공개하지 않아도 돼서 익명성을 보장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버추얼 캐릭터를 활용하는 사용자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예요. 하지만 문제는 이런 캐릭터를 직접 제작하려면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제작하는 방법을 모를 경우 매달 구독료를 지불하며 서비스를 이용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컨텐츠 제작에 자주 사용하는 dzine AI 기능을 활용해 초보자분들도 쉽고 간단하게 고퀄리티 아바타와 캐릭터를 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 단순히 캐릭터 제작뿐 아니라 로고 디자인, 합성, 그리고 에이아이 활용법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으니 채널 고정 해주시고요. 그럼 빠르게 튜토리얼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먼저 dzine은 이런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으며 화면 중앙에 보이는 열 가지 기능을 통해 다양한 컨텐츠 제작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모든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베타 서비스 종료 후 유료로 전환이 되는 경우가 많으며 사실상 완전 무료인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무료라면 퀄리티가 상당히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입문하려는 분들은 프로그램 선택 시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권장드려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캐릭터를 만들어 볼까요? 우선 명령어를 작성하는 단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챗지피티를 열어서 이미지 생성용 전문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봤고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영문 버전과 한글 버전 중 하나를 선택해 복사해 두었습니다. 참고로 영어든 한글이든 결과물의 차이는 크지 않으니 편한 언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dzine으로 돌아와 명령어 입력란에 복사한 프롬프트를 넣어주고 스타일을 선택하기 위해 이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만약 쓰리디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 큐티 쓰리디나 쓰리디 렌더링을 선택하시면 되고 사실적이면서도 약간 레트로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씨씨디 레트로를 사용해보세요. 저는 최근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나노 바나나를 선택해볼게요. 그리고 생성 시작 전 명령어 기능 향상을 활성화한 뒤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완성된 이미지는 최대 네 배까지 upscaling하여 저장이 가능하며 수정이 필요한 경우 챗 에디터를 클릭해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이미지에 동작을 추가할 예정이라 배경을 초록색으로 교체해달라고 명령해볼게요. 이제 대사와 자연스러운 합성을 하기 위해 여기 보이는 립싱크 기능 또는 초기 메뉴에서 립싱크 메뉴를 클릭해 이동하고 생성된 이미지를 삽입한 뒤 얼굴 위치를 지정해주고 여기에서 원하는 크기로 조정을 한 뒤 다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음성을 추가하기 위해 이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이 부분에서는 음성을 직접 타이핑하여 에이아이 보이스로 생성할 수 있고 녹음한 음성 파일을 업로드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미리 준비해둔 음성 파일을 사용해볼게요. 이제 생성 모드를 프로 모드로 전환한 뒤 생성을 누르고 잠시 기다리면 애니메이션이 적용된 캐릭터가 완성이 됩니다. 제품 외관을 보면 전원 포트와 십이 볼트 디씨 단자, 십 기가바이트와 일 기가의 이더넷 포트가 있으며 십 기가 사용 시 최대 일 기와 쓰기 속도를 구백 메가 이상 지원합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이제 완성된 캐릭터를 편집 프로그램에 가져와 울트라 키를 적용하고 초록색 배경을 제거하면 배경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의 위치를 이동하거나 자막 영상을 추가해 컨텐츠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면 훨씬 완성도 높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다양한 응용을 통해 퀄리티를 높여보세요. 그럼 이번에는 기존에 사용 중인 이미지를 활용해 퀄리티를 업그레이드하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채널에서 현재 사용 중인 이 캐릭터를 활용해볼게요. 먼저 Image to Image 메뉴에 들어가 캐릭터 이미지를 삽입하고 명령어를 입력해주시면 되며 이번에는 약간의 쓰리디 질감을 추가해달라고 지시해보겠습니다. 결과물을 보면 전과 비교했을 때 그림자나 선의 입체감이 더해져 퀄리티가 한층 더 향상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에 다른 동작을 추가하려면 하단의 챗 에디터를 클릭한 뒤 선호하는 모델을 선택하고 크기를 조절한 후 명령어를 넣어주기만 하면 빠르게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애니메이션 제작을 위해 배경을 초록색으로 추가해 이러한 결과를 얻었으며 만약 기존 이미지와 합성을 하고 싶다면 플러스 아이콘을 눌러서 이미지를 추가한 뒤 간단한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다이나믹한 동작을 추가해보도록 할까요? 에이아이 비디오 메뉴를 클릭하고 모델을 선택하면 다양한 종류의 에이아이 엔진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크레딧 사용량이 많을수록 퀄리티가 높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곳에 필요한 액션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되며 저는 강의를 한 듯한 연출을 요청해볼게요. 그리고 다른 설정은 변경하지 않고 길이만 십 초로 늘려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외관을 보면 전원 포트와 십이 볼트 디씨 단자, 십 기가바이트와 일 기가의 이더넷 포트가 있으며 십 기가 사용 시 최대 일 기와 쓰기 속도를 구백 메가 이상. 어떤가요? 이전과 비교했을 때 훨씬 자연스럽고 완성도 있는 결과물이 나왔죠? 이렇게 나만의 캐릭터를 완성했다면 Consistent Character를 클릭해 프리셋으로 저장도 할 수 있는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퀵 모드를 선택하고 캐릭터 이름을 설정한 뒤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에이아이가 트레이닝을 거쳐 해당 캐릭터를 프리셋으로 저장해줍니다. 빠르게 생성하고 싶다면 퀵 모드를 적극 활용하세요. 저는 이 이미지를 기반으로 트레이닝을 진행했으며 이렇게 선택이 되면 어떤 명령어를 입력하더라도 내가 만든 캐릭터를 기반으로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해줍니다. 아래 제공되는 옵션에서는 커스텀이 가능하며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카메라 메뉴에서는 캐릭터 위치와 적절한 구도 설정이 가능하고요. 포즈에서는 캐릭터의 포즈를 수동으로 결정할 수 있으며 레퍼런스는 말 그대로 예제 이미지를 추가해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적용된 스타일 기능을 활용하면 같은 캐릭터라도 다양한 분위기로 변환할 수 있어 매번 새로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작한 캐릭터는 편집 프로그램에서 위치와 크기를 조절해 구조를 잡아주기만 하면 쉽고 간단하게 컨텐츠 제작이 마무리됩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저는 이렇게 채널 캐릭터에 다양한 애니메이션 동작을 추가해 사용하고 있으며 대부분 칼툰 스타일로 제작하고 있지만 클링 이 점 오 기능을 이용하면 실사에 가까운 영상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다음 강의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더 유익한 영상 편집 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